반갑습니다. 추매언니 이서현입니다. 미국, 일본 시장 불장인데 우리 시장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3월 셋째 주 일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3월 11일 월요일 DA테크놀로지 주식 분할로 거래 정지됩니다. 3월 11일부터 3월 26일까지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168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CCS 910만 주, IM 19만 주, 삼영 ENC 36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3월 12일 화요일 미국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요. 클리노믹스 660만 주, 아이톡스 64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 10년 만기 국채 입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3월 13일 수요일 금감원 공매도 관련 토론회 개최가 됩니다. 배터리 아저씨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스마트 솔루션즈 상장 폐지됩니다. 감사 의견 거절로. KR모터스 변경 상장합니다. 감자 전 9,600만 주가 2,900만 주로 변경이 됩니다. 블루엠텍 190만 주 보호매수 해제가 있습니다. 3월 14일 목요일 화이트데이입니다. 사랑하는 연인에게 사탕을 선물하는 날이죠. 너무 많이 먹으면 이빨 썩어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내 마녀의 날이기도 하고요. 미국 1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공모 청약이 있다고 하네요. 3월 15일 금요일 미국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러시아 대선일이고요. 여기 당선되는 사람은 5월 7일 취임식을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마녀의 성 글로벌 출시 예정입니다. 이번 주 주제 올레도스입니다. 지금 3월 27일부터 29일까지 올레드 코리아 그리고 Extended Reality Korea 동시에 개최 예정이거든요. XR의 미래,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 기술, 차세대 OLED 디스플레이를 실현하기 위한 핵심 기술에 대한 발표 예정입니다. 올레도스는 뭐냐? XR 기기에 사용할 수 있는 대표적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기술입니다. 올레도스는 유리기판 대신 실리콘 웨이퍼 위에 유기물을 증착해 만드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올레도스는 화면 크기가 1인치 보다 작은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입니다. XR에 적합한 차세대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레도스는 미세 패턴 구현이 가능하고요. 픽셀 밀도, 응답 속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을 시켰습니다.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실리콘 위에 어떤 물질을 올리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LCoS라고요. LCoS는 liquid crystal 액정을 올리고요. 올레도스는 OLED를 올리는 거고요. 레도스는 LED를 올리는 걸 얘기를 합니다. 지금 애플 비전 프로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12개, 센서 5개, 마이크가 6개 탑재가 됩니다. 눈으로 이동하고 손으로 허공에 터치하는 방식이고요. 애플의 M2 칩셋 장착을 했습니다. 공간 컴퓨팅 극대화를 시켰고요. 내부 디스플레이는 소니의 올레도스 4K의 초고 해상도 올레도스가 탑재가 됐죠. 올레도스는 비전 프로 제작 원가의 50%를 차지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퀘스트 3는 메타에서 만들었죠. 카메라가 4대가 들어가고요. 3D sensing이 1개가 들어가고 퀄컴 스냅드래곤 XR2 Gen2 칩셋이 장착이 됐고요. LCD가 2개가 들어갑니다. LG 디스플레이는 0.4인치 3500 ppi 올레도스 시제품을 공개를 했고요. 삼성 디스플레이도 소니의 화이트 OLED 방식보다 더 진보한 RGB 방식의 올레도스를 최초 공개를 했습니다. 2023년 미국 RGB 올레도스 전문기업 이매진이라고요. 이 회사를 2,900에 인수를 했습니다. 또 전담팀을 별도로 꾸려서 지금 양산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XR 시장은 2022년 40조에서 2026년 133조까지 늘어납니다. XR 기기 출하량은 2022년 3천만 대에서 2025년 1억 500만 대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관련주를 볼까요? 관련주 선익시스템 소약 OLED 증착기 전세계 1위 업체고요. 중국 마이크로 OLED 업체에 증착기를 공급을 합니다. 332억 정도 되고요. 증착기는 OLED 소재를 디스플레이 화소로 만드는 장비입니다. 디스플레이 제조의 핵심 공정이고요. 이 난이도가 높아가지고 국산 장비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선익시스템은 대장주로 봅니다. 덕산네오룩스 디스플레이용 OLED 재료를 자체 개발 및 생산하는 덕산그룹의 핵심 계열사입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 반도체 PKG용 소재, 디스플레이 OLED 소재 등 개발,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요. 일본에 의존하던 QD OLED TV용 광학 필름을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을 해서 삼성 디스플레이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필옵틱스, 삼성 디스플레이용 OLED 레이저 커팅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 FPD, PCB 노광기 설계 및 제작을 하는 업체고요. 종속회사로 필에너지도 있고요. 고객사로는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SDI가 있습니다. 뉴프렉스 퀘스트 3의 연성 인쇄회로 기판 FPCB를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OLED 소재, 촉매, 원료 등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요. 미국의 듀폰과 국내 LG 디스플레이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 OLED 소재 선도 업체와 특허 라이선스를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라온텍, 팹리스 회사고요. AR, XR, VR, MR용 스마트 안경 제조를 하고요. 차량용 HUD, beam 프로젝터 등에 사용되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및 SoC 반도체 설계 전문 업체입니다. HB테크놀로지, LCD OLED용 AOI 검사 장비를 2020년 이상 삼성에 공급 중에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LCD용 AOI 검사 장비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요.
세계 최초로 아몰레이드 AOI 검사 장비를 개발을 했습니다. TSE 반도체 및 OLED 검사 전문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개발에 성공한 50 마이크로미터 피치 STOML은 해외에서도 몇 회사만 생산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관련주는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을 절대 운영하지 않습니다. 속지 마시고 제가 반도체 영상 많이 올려놨으니까 꼭 참고해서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추매언니 이서현이었습니다. 다들 부자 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